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박승균입니다. 불이 활활 타고 있는 것은 제가 물로 잿더미를 만드는 사람입니다. 예. 어, 질문을 한번 드려볼까요? 제 색깔은 무엇일 것 같아요? B. 뭘까요? 힌트를 좀 드리자면 이 색깔은 정체불명의 색깔이에요. 보라색? 빙고! 아니 뭐 드릴 게 없네요. 근데 <laughs> 제 마음은 드리겠습니다. 네? <laughs> 보라색이란 것은 뭐냐면 부족한 것도 있고 넘치는 것도 있고 하면서도 인간적으로 이렇게 살아가는 모습이에요. 음. 중요한 것은 내가 그 길을 향해서 가고 있다는 게 중요하고 그, 그 길을 놓지 않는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왜 하냐? 어, 이거 할 사람이 없어. 내가 그 일을 할 수밖에 없어. 그걸 안 하면 누군가는 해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하, 하는 거예요. 마음속에 끌, 끓고 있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. 마음이 끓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. 여러분 여기 오셨잖아요. 마음이 있으신 거예요. 이 시간에 와서 함께 하시는 것 자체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진짜 진짜 감사드려요. 네. 소방공무원 인력이 이 정도인데 이 인력이 모든 우리나라 공무원에서 과연 몇 프로일까라고 질문을 드리면 답은 여기 있어요. 사 점 삼 퍼센트, 사 점 삼 퍼센트예요. 그건 무슨 말을, 무슨 말이냐면 재난이 발생하면 재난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사 점 삼 퍼센트 이분들이 나가서 재난 현장에서 대한민국을 저 마라도서부터 저 위에 백령도까지 가서 다 지킨다는 거예요. 최전선에서. 그래서 소방관은 자부심이 있는 거예요. 어떤 그 누구보다도 우리 자, 자부심이 있는 거예요. 존경받아야 되는 게 맞고요. 근데 실제로 소방관들은 내가 과연 존경받을 수 있어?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. 그래서 아니에요. 당연히 존경받으실 분이에요. 당연히 하시잖아요. 생명을 구하고 내 나보다 내 가족보다 먼저 누굴 위하는 이런 모습, 그건 당연히 존경받아서 마땅한 한 겁니다. 라고는 전 말씀드려요. 맞거든요. 네, 다음. 그런, 네, 그런 것들도 있고 지금 구급이나 현장에 가면 소방관들을 가면 아까 존경받는 직업이라고 얘기하지만 현장에서 소방관들 때려요. 소방관 왜 때릴까요? 마음에 안 들어서 때리는 거예요. 근데 뒤집어서 소방관이 과연 그렇게 마음 안 들게 했을까? 근데 그분한테 마음에 안 들으셨는가 봐요. 어, 제가 이제 그 이거는 이천십오 년부터 해서 이천십팔 년 일월 육일까지 폭행 피해 현황이에요. 이 보고된 거하고 이 보고되지 않은 것까지 합하면 이거보다 수치가 많겠죠. 때리면 안 되죠. 때리지 말라고 얘기해야 돼요. 때리면 폭행죄고, 그렇게 하면 소방관들이 여러분 생명도 구해주려고 해도 그런 마음을 자꾸 여러분들이 소방관 마음을 다치게 한다, 소방관 마음을 힘들게 한다, 이런 것들이 여러분 오신 여러분들께서도 좀 전파시켜 주셨으면 좋겠어요. 불구하고 예기치 않은 변수가 음, 좀 아픈 얘기인데, 음, 아산에서 뭐, 이, 저기, 순직하신 게 있었죠. 유기견을 잡으러 소방차를 대고 가서 잡으러 갔는데 뒤에 오던 덤프트럭이 해서 순직하신 분이 계세요. 한 사람 한 사람 누구 하나 생명 소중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. 소방관, 한 소방관 그분은 가정이 있고 자식이 있을 수 있고 부모님이 있는 거예요. 그 한 분 한 분을 이제는 돌아볼 때가 됐다. 그 전까지, 지금까지도 너무 많은 분들이 일을 해주셨어요. 그리고 그분들의 땀들이 있어요. 그래서 지금까지 잘 안 해주셨다는 건 아니에요. 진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알게 모르게 해오신 분들한테 그냥 감사드려요. 네. 그래서 우리가 청원을 하면 앞으로 소방관 청원이 많이 올라오거든요. 여러분 오신 분들은 꼭 청원해 주시고 옆에 막 전달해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